자, 1차전은 녹화가 안 되는데, 자, 다시 가봅시다. 제10회 에이스동아리 내전리그 8강 2경기 1차전. 그냥 윤대협 할까요? 아, 이정환? 일단.
이정환 선픽 잡으세요.
네, 그냥 잡을게요.
네. 안 그러면은 저쪽에서 잡으니까.
이게 바로 무언의 실력이다.
네. 저게 아마 이번에는 허태환이나 그 정태 나올 것 같거든요. 왜 태산이
황태산? 개꿀이다.
덕규, 저렇게.
변덕규.
이러면은 하고 싶은 거? 아, 윤대야 고고고. 오케이. 이러면은 정태 이럴 줄 알았어. 이럴 줄 알았어.
슈슈가 정태했구나.
예, 예. 그리고 윤대협님이 태산이 한 것 같아.
네. 슈퍼루키님이 후불 쳐주시면 돼요.
정태니까 더 집중해야 돼.
황태산 거. 자, 공 가져올 테니까 우리 패스 셋이 뭉쳐다니면서 조심해서 해요.
네.
자, 한번 가볼까?
아, 안 나갔다. 다시. 나이스.
나이스.
아우, 까비.
어이구.
나이스 리바운드. 아, <laughs> 나이스. 아, 두 번 안 들어간 거 에바 아니야?
두 번 됐나?
주웠어요.
나이스.
자, 한번 가볼까?
눈 들어가야지. 그렇지.
나이스.
Nice. Nice, nice. 까비, 까비.
아이고, 너무
과우님 어서오세요. 나이스. 나이스 플레이.
재미있고.
아, 잘해.
네, 잘해요. 너무 잘하는데?
잘해, 잘해. 뭔가 칼을 간 것 같은데?
나이스!
주웠어요. 오케이. 바로.
네 힘으로는
Nice!
나이스.
Nice, nice. 자, 4점차. 주웠어요.
오케이.
오케이. 까비, 까비.
제가 좋았어요.
붙어서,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laughs> 나이스! 떨려. 이거 한 번 한 번 하는데 왜 이렇게 떨리냐? 아, 드디어 처음으로 이기나? 아니야, 설레발 치지 마. Nice.
하나 더.
Nice.
이번에 안 칠 것 같았어요. 오케이, 궁 아꼈어요. 아, 조심했어야 되는데 이거. 아, 큰일 날 뻔했다. 내가 잘못했어. 리바운드 까비.
너는 날 이길 수 없어. 반백호.
좋다, 좋다, 좋다. 뭉쳐서, 오케이. 뭉쳐서, 뭉쳐서. 오케이, 좋다.
나이스.
들어가나? Nice. Nice 플레이. 아, nice 플레이. Nice.
나이스, 나이스.
갖고 와. 가져와야지.
이게 바로 재미원의 실력이다.
나이스.
아니, 아직 안 이겼어. 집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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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중해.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직 2분도 넘게 남았어요.
아, 많이 남았네요. 오케이, 오케이. 집중해, 집중해. Nice.
자, 한번 가볼까?
Nice. 좋아, 좋아. 리바운드, nice.
나의 꿈은 그 어느 누구도 아닌 바로 나 자신의 손으로 잡는 수밖에 없으니까.
아, 조심했어야 되는데. 까비, 까비.
괜찮아요, 괜찮아요. 조심해서 하나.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저 궁 있어요.
더 크게 칭찬해.
넵, 넵.
전국 재패 사정 봐줬어?
아, nice. 궁 빠졌고요.
오케이, 궁 뺐고.
궁 빠졌고요. 아, 뛸걸. Nice 리바운드.
나의 꿈은 그 어느 누구도 아닌 바로 나 자신의 손으로 잡는 수밖에 없으니까.
붙어서, 붙어서, 오케이.
네 힘으로는
없지, 없지, 궁 없지.
나이스.
오케이, 궁 없지, 궁 없지. Nice. 오케이, 윤대협 궁 있어요.
네.
윤대협 궁 마무리.
아이고, 아이고. 이건 못
까비, 까비. 괜찮아요. 자, 10점 차. 1분 30초.
네. 우린 최대한 빨리 넣고 점수 벌려요.
아이고, 아이고. 듣고 있을지 모르겠네. 아, nice. 아우, nice 플레이.
나이스.
Nice 플레이.
아이고, 멀어.
자, 10점 차.
나이스.
아, nice.
역시 승부는 이렇게 나와야 재미가 있지.
Nice 플레이. 길 좀 살려주자.
그럼 어디 한번 승부해보자.
너무 빨라.
아이고,
너무 빨라.
더 크게 칭찬해.
잘 탔다.
받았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다행이다.
나이스, 나이스.
아, 까비, 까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Nice. 아, loose ball 잡았어야 돼.
그렇지. 잘 쳤다.
아, 못 믿었다.
받았다!
아이고, 못 잡았네.
자, 점 12점 차예요. 49초.
나이스, 잘 친다.
아, 왜 이렇게 잘해? 아, 왜 이렇게 잘해?
실력이 너무 많이 올라왔는데?
농구만은 절대 지고 싶지 않아.
이야.
아, 나이스. 정태 궁도 빠졌어요.
네.
오케이, 오케이. 왜 이렇게 잘해? 대회 체질인가 보다.
이
아이고,
와, 진짜 잘하네.
없어.
내가 못 가지고.
나이스, 괜찮아요. 아, 까비, 까비.
아이고, 뺏겼다. 베스팅.
그럴 수 있지. 와.
오우, 오우. 루키가 쳤다.
아, 나이스, 나이스. 까비, 까비.
아이고.
19초 남았습니다.
네.
10점 차. 아, 좋다.
천천히 하나씩.
자, 한번 가볼까?
아, 나이스. 뭐야, 너무 편안하잖아.
루키가 너무 잘하네요.
만약 날 싶거든 주변에 연습하고.
와, 블럭 5개째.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패스 눌렀는데. 수고하셨습니다.
좋았습니다.
아, 자, 이렇게 해서 슈퍼루키 팀이 2대0으로 4강전에 진출합니다.
야, 진짜 캐리했다.